1학년 6반 박성준의 일기. 수원화성에 가다. 처음 화성에 가서 본 것은 무예 24기였다. 무예 24기는 옛 공연을 보는 것 같아 좋았다. 무예 24기를 보고 난 뒤 화성어차를 타고 팔달문을 지나는데 위엄 있었다. 팔달문을 보고 서장대로 올라가는데 약수터가 있었다. 시원했다. 또 서장대에 올라가니 시원한 전경이 보여서 좋았다. 에서 내려와 동장대에서 쉬는데 바람이 많이 불어 시원했다. 내려오면서 성곽을 보았는데 정말 웅장했다. 그 중에서도 연무대가 이뻤다. 성곽을 따라 내려와 연무대에 도착했다. 국궁 체험을 하는데 10발 중 마지막 발이 맞아 매우 신났다. 그리고 집에 돌아왔다. 매우 신나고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다. 다음에도 또 오고 싶다. 1학년 6반 박성준의 일기 끝!